거의 8개월 전에 전자현미경 검사를 하기 위해서 슬라이드 글라스 위에다가 백신을 떨어뜨려 놓고 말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만들었던 샘플들을 계속 이 보관함에 보관을 했습니다. M이라고 써 있는 것이 모더나고요. 여기 보시면은 뭔가 이렇게 말라붙은 흔적이 있는데 그것이 모더나 백신이 말라붙어 있는 거고요. 이거는 커버 글라스로 덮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하려는 실험에 아주 적당합니다. 노바백스, 이거는 식염수에다가 화이자를 섞은 것이죠. 커버 글라스로 덮지 않은 이것들은 컨트롤 그룹으로서 식염수만 뿌려 놓은 거고요. 노바백스, 모더나, 그 다음에 화이자. 자, 이렇게 샘플을 구성을 했습니다. 먼저 이것들이 어떻게 보이는지 현미경으로 본 다음에 여기다가 증류수를 부어서 어떻게 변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것은 그냥 생리식염수이고요. 이거는 소금 결정이겠죠. 여기는 백신이 없습니다. 그냥 생리식염수만 컨트롤 그룹으로서 샘플을 만든 거고요. 소금 결정은 이렇게 보입니다. 생리식염수 안에 있는 NaCl 결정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이거는 화이자 백신입니다. 지금 현재 배율이 저배율인데요. 56배에다가 스마트폰 2배니까는 112배죠. 배율을 높여보겠습니다. 현재 배율은 1120배입니다. 화이자 백신이 이렇게 8개월이 공기 중에 노출된 상태로 유리에서 건조된 거고요. 이런 다양한 형태의 결정체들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 이제 물을 부으면 얘네들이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부은 후 커버 글라스로 덮겠습니다.
아까 생리식염수를 건조시킨 거는 그냥 사각형의 NaCl 결정만 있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길쭉길쭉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되어 있죠. 길쭉길쭉한 결정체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자 백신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 5월 달에 만든 샘플입니다. 2022년 5월 달에 만든 샘플이고 현재 거의 이제 8개월 가까이 됐죠. 세 번째로 노바백스입니다. 노바백스 백신을 건조시킨 것. 지금 저배율로 보고 계시는데 독특한 형태의 이런 기하학적 현상이 생기고 있는데, 이렇게요. 마치 생선뼈라든지 나뭇잎의 어떤 그 줄기 모습들, 큰 줄기가 있고 사이드로 이렇게 쫙 결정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부위에서 결정체들이 많이 생겨 있습니다. 이렇게 나뭇잎 모양으로 결정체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노바백스 8개월 정도 된 노바백스 건조물을 보고 계십니다. 노바백스는 fresh한 상태에서 봤을 때 딱히 보이는 부유물들이 별로 없었지만 이렇게 건조되고 나서는 많은 결정체들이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는 요즘에는 노바백스의 존재감이 별로 없네요. 대부분 뭐 화이자 이과라든지 모더나 스파이크라든지 뭐 이런 것들. 배율을 높여보겠습니다. 노바백스 백신 건조 배율은 1120배입니다. 이렇게 사각형으로 보이는 거는 소금 결정이란 거를 알 수 있겠죠. 내용을 떠나서 이거는 자연이 만들어내는, 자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예술적인 형태라고 볼 수 있죠. 인공지능이나 유명한 화가가 그리더라도 이런 독특한 모양은 만들어내기가 간단한 작업은 아니죠. 스크린샷을 해서 위험한 현미경 인스타그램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노바백스를 보고 계십니다. 8개월 정도 건조시킨 노바백스. 아까 저배율에서 봤을 때 약간 나뭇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나 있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결정체들이 이렇게 몰려 있는 거고요. 아마 확산되면서 그런 모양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소금 결정이, NaCl 결정이 확산되면서 그런 독특한 형태로 퍼지면서 굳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노바백스를 보고 계시고요. 노바백스를 여기서 마무리하고 네 번째 슬라이드죠. 현재 보시는 거는 모더나입니다. 모더나. 근데 이 모더나가 같은 슬라이드 내에서 두 군데다가 뿌려놨는데 하나는 굉장히 옆으로 많이 퍼져 있거든요. 뭔가 확산이 많이 돼가지고 옆으로 많이 퍼진 모습이고, 나머지 한쪽에서는 이렇게 한 군데에 딱 몰려 있습니다. 자, 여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응? 이건 뭘까? 이 검은 암흑 물질 같은 거는 무엇일까요? 자, 모더나가 건조된 모습인데 이렇게 검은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데서는 보이지 않는 거고 뭔가 뭔지 모르겠네요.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건조된 모더나 결정체, 이렇게 길쭉길쭉한 것들이 아까 화이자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유리에 생긴 크랙이 아니고요. 이거는 순수한 결정체들입니다. 조금 배율을 낮춰 보겠습니다. 아까 봤던 그 시커먼 게 뭔지 좀 보고 싶은데, 현재 배율은 그래서 400배에다가 곱하기 스마트폰 2배를 하면은 800배가 되겠죠. 온통 이렇게 길쭉한 결정체들이 보입니다. 자, 이 슬라이드는 이 슬라이드 보관함에서 8개월 정도 있었고요. 다른 어떠한 그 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런 것이 생긴 것인지 이거는 반복 실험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더나 백신을 슬라이드 글라스 위에다가 한 방울 떨어뜨리고 건조시키는 작업을 다시 한번 해보면은 똑같은 것이 또 생기는지 알 수 있겠죠. 그 실험을 오늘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배율을 2000배까지 올렸는데 너무 이게 두껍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잘 보이지를 않죠. 다른 부위들은 그냥 일반적인 그런 모습들입니다. 근데 백신이 건조되면서 결정의 모양이 일정하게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결정의 모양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다른 부위에서는 이렇게 그냥 동글동글한 것들만 보이고, 이거는 거대한 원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떤 부위에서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결정체들만 보이고 있고요. 환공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넘어가겠습니다.